장요근과 이 허리 기립근은 서로 길항 관계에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왼쪽 이쪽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 이쪽이 또 잘 늘어나 줘야겠죠. 이쪽이 수축을 하게 되면 이쪽 왼쪽 근육들이 잘 늘어나 줘야 됩니다. 장요근이 수축을 함으로써 이쪽 기립근은 쭉 늘어나 주는 거예요. 이 작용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척추의 휘어짐은 척추뼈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근육에 의해서, 근육의 비대칭, 불균형에 의해서 발생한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조금 너무 간략한 설명이긴 하지만 이렇게 반듯한 플라스틱 막대도 이 고무줄, 근육 역할을 하는 고무줄에 의해서, 고무줄의 비대칭에 의해서 휘어진다는 어떤 그런 기전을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가지고 이 구체적으로 장요근과 허리 기립근이 어떻게 내 몸에 영향을 주는지 우선 근육 생리학적인 측면에서 좀 너무 복잡하진 않더라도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먼저 이 허리 기립근 같은 경우에 우리 근육을 한번 직접 만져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렇게 손을 뒤로 뻗어가지고 힘을 쫙 약간만 줬을 때 단단하게 만져지는 이 근육, 좌우 양갈래 근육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이 이제 허리 기립근이 되고요. 그리고 장요근은 사실 중요한 역할을 함에도 이 손으로 직접 만지기에는 이게 좀 안에 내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꼽 주변을 좀 손으로 눌러본다든지 좌우 옆구리 사이를 골반뼈 위로 이 흉곽 아래로 비어있는 공간을 눌렀을 때 손이 잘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좀 단단하게 굳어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장요근이 좀 뻣뻣하게 느껴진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어요. 네, 그 부분을 3D로 한번 살펴볼까요? 네, 허리 기립근은 아까 이쪽 근육, 네, 이런 근육들을 좀 통틀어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개별적인 다 이름이 있고 되게 세분화되어 있지만, 또 그리고 척추에서 이렇게 요 근육, 네, 이 근육들, 그러니까 척추 다혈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근육들이 제일 심층부에 있고, 이제 표층으로 갈수록 이런 근육들이 좀 넓게 되게 치밀하게 이렇게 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쪽 근육들이 다 경직되어 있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 장요근은 보시는 것처럼 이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쪽에 들어가 가지고 이 척추 요추부터 해가지고 이 골반을 지나서 이제 대퇴골에 이르기까지 아주 길고 두꺼운 근육이죠. 이쪽 근육이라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손에 만졌을 때 느껴지는 근육들은 뭐 이쪽 근육이 될 것 같아요. 복사근이라든지 이제 복직근, 네, 그리고 뭐 좀 더 복횡근, 뭐 이런 근육들이 1차적으로 만져지겠지만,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 근육들이 1차적으로 경직이 되고 좌우의 비대칭적인 힘을 발생시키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쪽 근육같이 같이 협동적으로 그 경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쪽이 단단하다고 느껴지면 그쪽 부분에 좀 과한 텐션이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3D로 이렇게 한번 좀 몸을 설명을 드렸고요. 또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 뭐 그건 알겠어. 그런데 이런 플라스틱 막대와 고무줄의 어떤 이런 역학 구조로 사람의 섬세한 몸을 설명하는 건 너무 억지 아니냐. 내가 막상 만져보니까 그렇게 내 몸에 단단하게 텐션이 느껴지지도 않는데, 또 그렇게 나는 비대칭한 것 같지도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튼튼한 뼈와 근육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고무줄과 단순한 구조로 척추의 만성적인 휘어짐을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의문점이 자연스럽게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그 좌우에서 가운데로 모아주는 힘, 우리 근육의 경직에 의해서 좌우에서 모아주는 힘을 이제 압축력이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실제로 이 근육은 부드럽고 잘 회복이 되기 때문에 이 근육의 압축력은 이 고무줄이 갖는, 이 구조에서 고무줄이 갖는 압축력보다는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또한 이 플라스틱 막대의 견고함보다 우리 척추, 우리 몸의 실제적인 척추는 아까 3D 프로그램에서 보여지진 않았지만 인대에 의해서도 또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휘어지지 않습니다. 이 막대처럼 휘어지지 않죠. 저는 좀 단순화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설명을 드렸을까요, 제가? 아마 이런 속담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누적되는 힘이 되게 강하다는 거죠. 티끌 모아 태산, 티끌 모아 태산, 낙숫물 바위를 뚫죠. 이거는 정확한 비교인지는 모르겠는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척추뼈에 이런 힘들이 누적돼서 본격적인 문제를 일으키기 이전에 이미 수년에서부터 길게는 수십 년에 걸쳐서 영향을 받아왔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용어를 뭐 정식적인 용어는 아니지만 제가 한번 제목을 붙여봤어요. 이 티끌 힘이라는 얘기. 앞으로 이 얘기를 자주 할 거예요. 우리가 바꾸고자 하는 것들은 이 티끌 힘들을 잘 조정을 해가지고 근본적으로 척추가 좋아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안 좋은 티끌힘은 제거를 해야겠죠. 그리고 좋은 티끌힘은 누적시켜 갈 겁니다. 앞으로의 모든 운동의 방향은 여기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다는 거를 잘 생각해주고 이 속담들을 다시 한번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장기적으로 우리 척추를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정말 하루 이틀 한 달 노력해서 좋아질 걸 바라지 마시고, 이런 티끄림들이 모아서 정말로 이 태산을 움직이듯이 우리 척추뼈에 정말 장기적이고 지속적이고 평생에 영향을 주는구나, 이런 관점을 갖고 가시는 것이 되게 좋습니다. 하나 더 살펴볼까요? 이제 힘과 변형률의 관계라는 건데요. 이제 우리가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체형교정, 척추교정 할 때만 조금 좋고 그만두면 다시 돌아가는 거 아니냐. 그런 걸 이제 탄성 변형이라고 합니다. 소성 변형은 상당히 장시간 동안 유지될 수 있는 어떤 일정 수준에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안정적인 구간에 이쪽 초록색 구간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 반복 횟수가 되게 중요합니다. 반복 횟수가 작은 힘이라도 꾸준히 누적됐을 때 변형률, 그러니까 좋아진다는 걸 말할게요. 여기서 변형률, 좋아지는 정도도 이렇게 되게 안정적인 구간에 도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티끄림들을 잘 모아가는 게, 잘 쌓아가는 게 마치 적금처럼 누적되는 복리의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 꾸준히 작은 힘들을 무리하지 않고 반복하는 게 되게 안정적이고 좋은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반복 횟수뿐 아니라 한 번에 강한 힘을 빵 줘가지고 바꿀 수도 있어요. 네. 한 가지 좀 잠깐 보여드릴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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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진 부분을 찾아가지고.
아, 여기까지. 네, 이게 제 영상이 아니라서 네, 유튜브 정책상 짧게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척추뼈를 이 망치와 막대를 이용해서 튀어나온 뼈를 바로 잡는 뭐 그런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런 거는 어떤 반복 횟수를 늘려가서 내가 집에서 스스로 어떤 매일매일 데일리 습관을 바꾸는 게 아니라 한 방에 강한 힘을 빵빵 줘가지고 언뜻 봐서는 와, 저거 나도 한번 하면은 되게 빨리 막 좋아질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뭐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아니죠. 전문가가 있어야 되는 방법이고, 그보다는 저희는 스스로 내 스스로의 움직임을 통해서 보다 안전적이고 보다 좀 지속력 있는 근본적인 방법이라고 생각되는 운동들을 앞으로 소개해 드릴 생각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근육이 경직되는 이유, 근육의 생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지금까지 쭉 수업을 A1 강부터 해왔던 수업 내용을 잠깐만 이제 복습을 해보면은, 이제 목과 허리의 불편함이 발생하는 이유는 뭐 어떤 근력의 부족이라든지 체중이 많이 나가서 그런 게 아니라 척추 자세가 좋지 않아서 그렇다. 척추가 삐뚤어지시고 자세가 좋지 않아서 이제 그게 영향을 줘가지고 뭐 디스크라든지 신경에 영향을 줘서 통증이 발생하는 거다. 그럼 척추가 비뚤어지는 이유는 전 단계로 돌아가서 허리와 근육의 비대칭, 장요근과 기립근의 비대칭에 의해서 발생한다. 이 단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제가 이제 계속 강의를 이어나갈 부분은 사실 여기에 이제 또 이제 근육의 비대칭이 발생하는 앞에 세 가지 원인이 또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이제 빠르게 좀 강의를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일단은 이 부분, 허리 근육의 비대칭, 근육의 한쪽만 경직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집중을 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먼저 이제 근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이제 막 이제 다른 사람 몸을 봤거나 막 만져봤을 때 근육이 딱딱하고 뭐 탄탄하면은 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 근육이 되게 튼튼하네요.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게 좀 그거는 아닌 부분이 있습니다. 근육이 딱딱한 상태는 결코 이제 건강한 근육은 아닙니다. 오히려 근육의 볼륨은 조금 충분하더라도 부드럽고 유연한 근육이 건강한 근육으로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오, 딱딱하다고 해서 힘이 세다거나 아주 건강한 어떤 근육 생리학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는 좀 맞지 않습니다. 편하게 정자세로 서 있었을 때 특별히 이제 코어, 몸에 몸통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저희 실제로 운동 오시는 분들도 처음에 와서 몸이 많이 불균형하고 막 여기저기 불편함이 있는 경우에서는 정말 몸이 많이 단단하세요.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해서 근육이 있고 없고 그런 차이가 아닙니다. 건강한 근육은 부드럽고 잘 늘어나고 특별히 우리가 물건을 들 때처럼 힘을 줬을 때를 제외하고는 충분히 근섬유들이 잘 이완되는 그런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럼 이제 근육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근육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근섬유라고 합니다. 근섬유가 있죠. 근섬유들이 모여서 더 수백만 개가 모여서 이제 커다란 근육이 되는 건데요. 근섬유 하나를 이제 분리해서 놓고 봤을 때 요거를 하나를 이제 근절이라고 그냥 한국말로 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근절. 얘는 근섬유가 되겠죠. 근섬유. 네. 이제 근섬유가 우리가 어떤 운동을 해라라는 신경 자극이 뇌에서부터 출발을 하게 되면 요 칼슘이 작용을 해가지고 요 액틴에 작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냥 한번 들어두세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닐 것 같아요. 네, 액틴에 작용을 하게 되고 이제 ATP라는 어떤 에너지를 사용해가지고 요 액틴과 미오신이 서로 이렇게 단축됩니다. 네, 단축되는 신호 움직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근섬유가 수축되는 어떤 그런 근절에 수축이 발생하고, 그렇게 되면 근섬유도 수축을 할 테고요. 이런 근절이 수백만 개가 모인 또 이 전체적인 근육 집단도 수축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봤을 때는 이 생리학적인 전해질적인 어떤 그런 내용도 되게 중요합니다. 평소에 좀 영양 공급을 충분히 받아야 되고, 또 이제 몸의 어떤 전해질의 그런 무기질 그런 영양소의 어떤 상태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뇌에서 이제 근력 운동을 그만해라, 이제 놔줘라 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칼슘이 재흡수가 일어나고 이 칼슘이 다시 제거가 되고 ATP가 다시 한번 작용을 해서 이게 쪼여졌던 액틴과 미오신이 다시 한번 쫙 늘어나야죠. 네, 그게 정상적인 건강한 근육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건강한 근육은 잘 수축되고 잘 늘어나야 된다. 근데 여기서 약간 오해는 없으셨으면 하는 부분이 아까 요 설명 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근육에는 요 압축력만 존재합니다. 근육이 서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네, 좌우로 이렇게 근육이 쫙 늘려주는 힘은 없어요. 근육은 오로지 수축만 합니다. 근데 근육이 왜 잘 늘어나야 되냐고 설명을 한다고 하면은 길항근의 작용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제가 직접 몸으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몸을 앞으로 숙이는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몸을 잘 보이시나요? 몸을 앞으로 숙이게 되면은 네, 이쪽 허리 근육은 지금 늘어난 게 맞죠? 이 기립근은 늘어났습니다. 장요근과 이 허리 기립근은 서로 길항 관계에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장요근이 수축을 함으로써 이쪽 기립근은 쭉 늘어나 주는 거예요. 이 작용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좌우로 봤을 때 왼쪽 이쪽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은 이쪽이 또 잘 늘어나 줘야겠죠. 이쪽이 수축을 하게 되면 이쪽 왼쪽 근육들이 잘 늘어나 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근육은 수축만 하지만 반대쪽에 있는 근육들은 잘 늘어나 줘야 된다. 그 설명을 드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여러 가지 이유로 반대쪽 근육이 짝짝 늘어나 주지 않게 된 걸까요?
영상이 길어진 관계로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근육에 영양소를 제공하는 혈관도 영양소와 산소 공급도 좀 제한이 되고, 이거는 앞으로 척추 독이다.